오늘 소서리스 라면 먹었는데 맛있어요? 별로였구나. <laughs> 많이 별로였나요? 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그럼 치즈를 듬뿍 뿌리면 어떨까? 아주 상상도 못할 만큼 치즈를 뿌려버리는 건 어때요? 반만 뿌려 먹어야 된다고. 소스가 좀 맵다고. 아, 소스를 반만. 아, 근데 난 매운 거 잘 먹어서. 치즈를 듬뿍 뿌리면은 별론가? 상식적으로 펴- 쉽게 생각했을 땐 치즈를 다 뿌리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단순한 계산법이 아닐까요? 아! 힐러로 잘못 썼. 딜러, 딜러 라면 사야 되는데 힐러 라면 샀대. 크크, 바보. 빨리 웃어, 신랑.
아, 하하하하하.
아니, 크크 바보 해야 돼.
크크크 바보, 크크 바보.
나 카던 좀 가줘. 워로드 언제 가?
어려도 언젠가 갖고 돼.
씨발 새끼야.
편의점 가서 소소리스 백 찾아 찾아와야겠다. 갔다 와야지.
지금?
어, 그냥 갔다 올까 했는데.
내가 씨발 카던 가자고 하는 거 못 들었어?
가다? 좀 쉬고 있어봐. 갔다 올게 금방. 이거 세 개씩 사와. 총 여섯 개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막 돌아다녀야 되나?
어, 집자님 네 군데 돌아다녔대. 웨슬리님은 세 군데 돌아다녔대. 근데 우리는 시골이라 아무데나 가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그럴 것 같긴 한데 저걸 안 들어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린 시골이라 안 들여놨을 수 있지. <laughs>
음.
친구가 먹어보고 맛 더럽게 없대서 그냥 패스.
염전님 맛이 중요한가요? 쿠폰 사는데 그냥 따라오는 것 뿐인데 그거는.
그러게. 우리 지금 모코코백도, 야, 모코코백 어디다 버려놨어? 어디 버려져 있어요. 응, 어디 버려놨어. 하나는 집자님 달라 해서 주고, 모코코백 두 개 사가지고 쿠폰 입력하고 하나 집자님 주고 하나 버려놨어. 언젠가 구독자가 천 명 되면은 이벤트로 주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로 버려놨어요. 근데 약간 고민이 있어. 저렇게 버려놨던 걸 줘도 되나. 이미 그 로아를 하는 시점에서 가성비를 따지기에는 아, 우리는 뚝배기가 너무 나가 있었다. 신랑이랑 나는 이미 뚝배기가 까여가지고 육수가 줄줄 새고 있었다. 그래서 가성비를 따지기에는 우리는 너무나도 개돼지였고. 세계 등록감이면 표현 삼십 개 또 사와. 그러니까요. 킹성비 쩐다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나한테 설득당했어 지금 염조님. 이거 봐라. 이미 우리는 가성비를 따질 만큼 그렇게 객관적이지 못해요. 페온, 페온 그게 뭐라고. 그래픽 쪼가리에 불과한 걸. 하지만 가성비를 찾으면 우리는 또 먹기 시작하지.
투 플러스 원이라고? 아, 저럼 무조건 사야지. 야, 이걸 안 사? 야, 이걸 안 사는 거는 이해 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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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에서 뭐가 흐르는데, 어, 육수가, 육수가 흐르고 있어.